한 단원, 안 그러면 한 과목 자체 점에 대한 과목이 끝났다 그러면은 예전 같으면은 뭐 책거리를 하게 되겠지. 실제 이 점에 대한 공부를, 명상 공부, 마음 공부를 쭉 끝내면서 기다려집니다. 이때까지 큰 단원이 우리가 명이다, 뭐 점이다 여러 가지 이제 단원들이 있는데 그 단원, 큰 단원이 하나씩 마무리될 때마다 외우주에서 내 의도하고 내가 인식하고 있는 내 자신의 문제가 아닌 전혀 바깥의 외우주에서의 작용이 내 공부했는 것과 맥을 같이 할 수 있는 것으로서 증명되었던 사례들이 많았기 때문에 점에 대한 공부를 마치면서 또한 그런 현상에 대해서 저는 내, 내적으로 기대, 기대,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. 어떤 식으로 그것이 증명될까?